자, 오늘은 이제 쿠키런 스킨이 나와서 버프된 쿠키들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버프가 어떤 쿠키가 됐냐, 총 세 가지 쿠키가 버프가 됐습니다. 구미호 맛 쿠키, 인삼맛 쿠키, 그리고 더덕꽃 맛 쿠키 총 세 종류가 버프가 됐어요. 근데 셋 다 평가가 나쁘지 않고, 특히 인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쿠키런을 하는 사람 모두가 만렙이거든요. 스토리런에서 메인 스토리만 따라가면 만렙을 주는 쿠키라서 인삼은 이제 지금 현재 이어달리기 영 티어가 됐고, 더덕꽃과 구미호도 성능은 뭐 나쁘지 않은, 떼탈출에서도 쓰이는 그런 쿠키가 됐다고 보면 됩니다. 일단 뭐 더덕꽃부터 리뷰를 해보도록 합시다. 더덕꽃 같은 경우엔 능력 먼저 보죠. 일정 시간마다 약초를 캐기 위해 약초밭에 들어간다. 타이밍을 맞춰서 약초를 뽑는 능력이에요. 생각보다 좀 느리고, 그리고 맨 마지막에 귀한 약초가 등장을 하는 게 마법사탕 능력입니다. 능력은 심플해. 그 다음에 전용 펫 꾸러기약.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점수 물약 펫, 점수 물약 펫인데 생각보다 회복을 좀 많이 시켜주고, 신기하게도 조합 보너스 보물이 두 개예요. 두 개. 이번에 새로 나온 신보물이 조합 보너스 보물이고, 심지어 그 옛날에 조합 보너스 보물이었던 만병통치약 절구까지 보너스로 들어가서 조합 보너스 보물을 두 개를 들고 있다. 요 조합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전더리 보물 하나 들고 조합 보너스 두 개 들고, 이어달리기는 인삼. 인삼도 능력 한번 볼까요? 일정 시간마다 인삼나무 지팡이로 바닥을 내려치고, 마법사탕 능력으로는 이제 부활을 하죠. 인삼젤리가 좀 더 많이 생성이 됩니다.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펫은 굳이 볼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안 쓰거든요. 이어달리기 쿠키는 펫이 필요가 없어서 이 조합으로 한번 달려보자. 지금 현재 조합 랭킹에도 들어가 있는 조합입니다. 랭킹 십이. 에픽 조합 중에서는 이어달리기 아보카도를 쓰는 조합이 따로 있네요. 이어달리기 아보카도 쓰는 조합은 지금 그래. 아니 근데 십이 조합이 지금 봤는데 레전 보물이 그냥 빠지는데? 아니 레전 보물보다 조합 보너스 보물이 더 좋다는데요? 이게 무과금 혁신 조합인가? 어, 괜찮다 이 조합. 요렇게 한번 달려볼게요. 파티 세상으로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스토리만 밀면 만렙이고, 더덕꽃 만렙은 시키면 쓸 수는 있겠죠? 문제는 이제 더덕꽃이 여기 맵에서만 쓰여요. 더덕꽃이 다른 맵에서 안 쓰여서 다른 맵들도 한번 달려봐야겠다. 그래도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는지 한번 보긴 해야 할 듯. 오, 신보물. 신보물은 저렇게 만두가 나오는데 신보물도 점수가 지금 굉장히 셉니다. 안 그래도 센데 거기에 조합 보너스까지 들어가서 더 세졌다. 어우야, 무지개 곰젤리 놓치는 건 좀 불편. 그래도 송편이 조금 집어 먹어주긴 하네요. 무지개 곰젤리 놓치는 거 몇 개 그 낚아채가지고 먹을 수 있게 해줘서 그건 괜찮네. 더덕꽃으로 달리니까 이때가 그 백년 드래곤 나왔던 그때였죠. 근데 더덕꽃 성능 괜찮았는데 이번에도 나쁘지 않은 평가라서. 아니 이번에 나온 신쿠키가 진짜 너무 구려요. 아니 진짜 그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구려서 차라리 더덕꽃 키우는 게 좋아 보이네요. 아니 신쿠키는 <laughs> 그냥 그냥 웃... 아니 야, 뽑기 실패했어. 아니 말도 안 돼. 아니 이거 실패하면 점수 반토막으로 깎이거든요.
이백팔십만 점만 더 해주세요. 그럴 수 있지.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그러는 거지. 어, 여기 대물약을 겨우 먹네요. 죽기 직전에. 이제 막변까지 깔끔하게 시켜주면 됩니다. 어, 편안. 아니 이게 근데 속도가 빨라. 엔진 때문에 속도가 빨라져서 이게 뽑는 판정이 대충 어떤 소리인 줄 알겠죠? 이어달리기 인삼 바로 가봅시다. 사수해. 오 뭐야, 아니 이거 송편 <laughs> 아니 좀 맛있게 먹는데 젤리들? 챔피언스리그 오랜만에 달려서 옛날에 막 채팅 보면서 달렸는데 요새는 이 달리기만 해도 힘드네. 막 아니 왜 이렇게 놓쳐? <laughs> 원래 이런가? 부활해주고 인삼 마법사탕 능력으로 부활을 해주죠. 오, 보물까지 다 먹고 펫 한 번 더! 어, 저거 어떻게 먹는 게 빌드인 것 같은데 지금? 조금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펫이 밀렸나? 아니 이게 빌드도 있어요 심지어? 아 싫다. <laughs> 뉴비를 위한 조합 취소하겠습니다. 어렵네. 찹 찹. 대충 일단 달려봤으니까 다른 맵들 더덕꽃 쓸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유리미궁이랑 시간관리국의 끝없는 하루 한번 달려봐야겠네요. 아니 이게 조합 랭킹이 옛날엔 아니랬는데 가면 갈수록 좀 쓸모가 없어지는 그 레전더리 점수 격차를 심하게 안 벌려놔서 그런지 아니면 그 에픽들 점수가 다 구리게 나와서 그런지 도움이 안 돼. 도움이. 직접 다 달려야 돼. 십오 위 조합만 에픽 조합이야. 레전드 안 쓰이는 조합이 찾기가 힘들어. 여기도 십오 위가 딱 레전드 안 쓰네요. 그래서 어떤 조합이 있는지 알아보기가 힘들다. 아무튼 더덕꽃 쓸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죠. 아마 못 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 번씩 달려보자. 유리미궁으로 가자. 대물약 어딨어? 언제 나와 대물약? 대물약 언제 나와? <laughs> 여기는 더덕꽃 못 쓰겠네요. 마지막 새로 나온 맵까지 한번 달려봅시다. 대물약을 못 먹으면 능력 발동을 아예 못 해버려서 사용을 할 수가 없지. 첫 번째 맵 그냥 전용 쿠키인가? 신맵도 안 된다고요? 네, 아 신맵도 안 된다고 하네요. 엔진 스케이트로도 안 된다는 제보가 들어왔네요. 저런. 바티세상 one tool이네. 그러면 더덕꽃은? 더덕꽃은 좀 애매한데? 그리고 버프가 된 구미호도 있죠. 구미호는 이제 슈퍼 에픽 스킨이 나와서 버프가 됐는데 구미호 능력을 한번 보죠. 이 단 점프를 아홉 회 하면 구미호로 변신해서 곰젤리를 유혹한다. 카카오 쿠키런이랑 능력이 아예 똑같아서 좀 익숙할 듯. 마법사탕 능력은 이제 달릴 때 삼 초마다 전기젤리, 보라 색깔의 전기젤리가 나오는데 이제 그걸 먹을 때마다 구미호 그 변신 능력 지속시간이 증가를 하고 그리고 체력이 조금씩 찹니다. 아주 조금씩 차요. 근데 이게 물약 판정이라서 저기 랜덤 챌린지에서 물약광질이랑 쓰면 좀 재밌어요. 근데 옛날에는 점수가 구려가지고 물약광질 나와도 구미호 안 썼는데 지금은 구미호가 버프를 먹어가지고 써도 괜찮을 듯? 전용 펫도 한번 보죠. 전용 펫도 좀 특이한 펫이라서 전용 펫은 이제 일정 시간마다 거대화 광속질주 아이템 생성, 그리고 이제 거대화 또는 광속질주 시 모든 젤리 점수 추가, 이것도 붙습니다.
네, 새로운 신맵에서 구미호가 사용이 되거든요. 지금 요 조합이 있네. 요 조합. 요 조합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인삼으로 바꿔서 달려보겠습니다. 가보자. 오, 시작할 때부터 구미호 능력이 발동되는 상태로 시작을 해요. 옛날에는 여우폼에서 시작해가지고 시작과 동시에 이 단 점프 막 갈겼어야 됐는데 진짜 세상 많이 좋아졌어. 마법사탕 능력으로 전기 젤리가 나오죠. 먹을 때마다 이제 머리에 있는 게이지가 찹니다. 일반 젤리에만 나와가지고 저 전기 젤리 타이밍 맞춰주려고 구미호 빌드가 좀 복잡해요. 최대한 이 단 점프 빠르게. 여기서 또 깨알 꿀팁, 이 단 점프를 뛸 때 점프키를 손가락 두 개로 누르면 빠른 이 단 점프가 가능합니다. 고급 용어로 멀점이라고 하지. 멀점. 최후의 질주까지 오로라 영역으로 질주를 해줍니다. 어, 뭐야 이거. 아니 보탐이 있네? 발악점프로 보탐까지. 이 구미호가 신기한 게 보너스 타임에서도 능력 발동이 돼서 보탐에 있는 곰젤리들도 이렇게 다 매혹 상태로 바뀌거든요. 아, 이래서 여기 랭킹권에 들어가구나. 좀 좋은데? 사억 칠천사백 선달 나와줬네요. 최후의 질주까지 마저 달려봅시다. 발악 점프. 육억 구천 나오긴 했네. 이어달리기 인삼으로 쓰니까 점수는 살짝 낮아졌네요. 혹시라도 쓰실 분들은 참고하시고. 인삼이 그나마 가장 범용성이 있다. 더덕꽃이랑 구미호는 이제 랭킹권에 살짝 얼굴 비추고 떼탈출로 쓰는 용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떼탈출에서 더덕꽃은 금세 좀 밀릴 느낌인데 구미호는 좀 쓸 것 같거든요. 혹시라도 떼탈출까지 좀 신경을 쓴다면 구미호는 만렙을 찍는 게 괜찮아 보입니다. 인삼은 뭐 다 만렙이니까 버프 쿠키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뿔바!